짜잔, 짜잔, 올라온다. 자, 뜰치 돼야 되겠습니까?
아, 이거 뺄지가 이거 막 여러 번 해야겠는데.
아, 그 고수는 또 더럽봉이지. 다 올라갑니까?
아, 이거 사십 미터 남았는데.
야, 사십 미터. 손맛 살살 보면서 올리십시오. 아까 다 틀리 삐고 오랜만에 보는 손맛인데.
아이, 뭐, 쭉쭉 하고 막.
예.
아, 힘을 또 안 들어.
안 써노. 안 써노, 힘을.
쭉 차고 가야.
쭉 차고 가야 좀, 거기, 그 희귀한데.
아, 힘들다.
요거 줄까요, 요거? 안 되나? 자, 요거. 아, 뭐 있죠? 감는 거.
왔다, 왔다, 왔다. 더럽다.
부띠. 들어, 들어. 오케이. 안 사장님 꼬리 밑에. 오케이?
어.
오케이, 오케이. 어고.